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디자인과 사륜하면 떠오르는 차량, 거기에 완벽한 드레스업까지 끝마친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렇게 날 좋은 날에 당장이라도 떠나고 싶은 바로 스포츠 쿠페 차량입니다. 아우디사의 A5 2.0 TFSI 콰트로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 도와드릴 건데요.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완벽히 드레스업이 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차량 아껴주신 만큼 전면부부터 후면부, 휠, 사이드 미러까지 아우디사의 고성능에 적용이 되는 RS5 차량으로 full dress-up까지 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완벽한 차량입니다. 멋스러운 외관 디자인의 완벽한 드레스업, 거기에 안정성까지 좋은 콰트로 차량, 그리고 관리까지 쉬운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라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차량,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6,500만원 정도 달했던 차량이지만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금액 1,150만원, 1,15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우디 A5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아우디사의 A5 2.0 TFSI 콰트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3월 등록된 2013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4만 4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멋스러운 웅장함, 거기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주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면부 RS5 룩으로 드레스업된 차량인 만큼 정말 멋스러움까지 더해주고 있는데요. 옆으로 그릴 광택도 정말 깨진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게 되면 라이트 워셔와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앞전에 말씀드렸던 RS5 휠로 드레스업된 차량인 만큼 이렇게 측면부 휠도 정말 멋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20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운전석 앞문, 운전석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상태도 이렇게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리어 램프와 LED 비상등, 가운데 쪽에는 후방 카메라 옵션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이렇게 듀얼 머플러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배기도 좀 더 멋스럽게 나는 배기 구조 변경까지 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스포츠 쿠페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아우디사의 A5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완벽한 드레스업에 차량 관리 상태까지 너무나 좋은 스포츠 쿠페 세단 차량, 이렇게 날 좋은 날 당장이라도 떠나고 싶은 그런 차량인데요. 이런 차량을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패브릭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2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렇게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상태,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대시보드 커버까지 잘 적용해 주셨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론 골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4만 4,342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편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 아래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위쪽으로는 paddle shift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CD 플레이 옵션, 그 옆으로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전후방 감지기 버튼, TCS 미끄럼 방지 버튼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 오토 홀드 옵션, 스마트 키, 아래쪽에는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들과 컨트롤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반 썬루프가 아닌 이렇게 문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좀 더 넓은 개방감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아우디 A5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아우디사의 A5 2.0 TFSI 콰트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3월에 등록된 2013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4만 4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디자인부터 해서 4륜 콰트로, 거기에 정말 멋스러운 실외관 디자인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저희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명품 브랜드 아우디 A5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6,500만원 정도 달했던 차량이지만 효자카에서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 1,150만원, 1,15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아우디 A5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